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중고차의 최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패스트백 디자인을 이끈 차량입니다. 지금 봐도 너무 이쁜 차량인데요. 사륜 콰트로 시스템으로 유명한 아우디의 에이 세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우디 에이 세븐 차량, 요새 신차들도 이 패스트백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는데, 자, 이 패스트백 디자인의 선두주자입니다. 출력도 너무 좋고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준대형 세단을 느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 입고 후에 미션 수리를 해놓은 차량이라 안심하셔도 됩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 사십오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이고 연식은 이천십사 년 등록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으로 연평균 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 성능 점검상 운전석 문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썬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브라운 시트, 전동 트렁크 등 추가된 차량이고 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 가성비 수입 준대형 세단입니다. 네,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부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휠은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네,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타이어 트레드 네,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실내는 가장 인기 있는 브라운 색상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라 그런가 자, 시트 상태도 뭐 양호한 편입니다. 자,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추 받침대 들어가 있고요. 자, 도어 쪽을 보시면은 자, frameless 타입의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손잡이까지 이제 브라운 시트랑 자, 이런 우드 몰딩이 있으니까 좀 더 고급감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이 뒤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밑에 하단부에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자, 뒤쪽에 자, 이렇게 양쪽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룸미러 우측에는 이렇게 자, 투 채널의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자, 해당 차량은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자, 보시면은 자, 썬루프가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 아우디만의 특징이죠. 아우디의 엠엠아이 모니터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으로 들었다 나왔다 합니다. 자, 그리고 공조장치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오토 스탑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레버 왼쪽에 보시면은 자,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자, 카-, 자동차 설정 부분에 들어가서 자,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도 보시면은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콰트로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자, 이렇게 자, 센터 fascia 쪽에도 이렇게 콰트로 자, 음각 로고가 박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와봤는데요. 자, 역시 뒷자, 뒤쪽 도어도 이렇게 frameless 타입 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뒤쪽 시트 컨디션 상태가 훨씬 더 좋습니다. 앞쪽보다는 확실히 뒤쪽이 좀 더 깔끔하게 쓰셨고요. 어, 뒷자리에 앉아봤는데요. 역시 준대형 세단이라서 그런가 뭐 legroom이 그렇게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헤드룸은 약간 디자인 특성상 약간은 조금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래도 이 굉장히 멋진 디자인과 그리고 또 이게 넉넉한, 자, 넉넉한 legroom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약간의 답답한 점은 감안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콘솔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보조장치 컨트롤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숨어 있다가 속도가 올라가거나 또는 수동 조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아, 역시 준대형 세단답게 또 적재 부분도 굉장히 널널합니다. 보시면은 또 이게 fastback 디자인이라서 이게 위로 열리니까 뭐 큰 짐을 실으시거나 아니면 어디 놀러 가셔가지고 차량에 걸터 앉기도 너무 좋고요. 자, 약간의 미비한 부분들은 좀 있지만 자, 그래도 금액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큰 아우디 A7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소개시켜드린 아우디 A7 사십오 TDI 콰트로 다이내믹 등급 차량, 자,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천사백삼십만 원, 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